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3일입니다. 여기는요, 제가 그 양봉을 하고 있는 양봉장 바로 옆에 그 표고목에서 표고버섯이 이렇게 상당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탐스럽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한 2, 3일이면은 수확을 해서 삼겹살하고 아주 맛있게 좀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 그 봉장이고요. 저 너머가 바로 이제 그 백두대간, 속리산 국립공원 백두대간입니다. 저쪽에는 이제 소나무가 상당히 많고요. 능이하고 송이버섯이 나오는 그 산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요, 올해는 이렇게 이제 10월 3일인데도 불구하고 송이하고 그 능이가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없는 실정입니다. 여기에서 이 백두대간에서 송이하고 능이가 많이 나와야만이 저 청천 그 면 소재지가 들썩거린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그 청천 그 버섯 가게는 어떤지 오늘 좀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요, 괴산군 청천 면 소재지입니다. 이 주위에는요, 상당히 많은 그 송이하고 능이가 많이 나오는 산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올해에는요, 송이하고 능이가 나온다는 그런 얘기는 못 들었고요. 송이하고 능이가 많이 나오니까는요, 여기 군에서도 이렇게 버섯랜드라는 아주 큰 건물을 지어 놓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9월 27일부터 9월 29일까지는요, 이렇게 축제를 했습니다. 이번 축제에는요, 능이버섯은 나왔습니다만은 송이가 없는 그런 축제를 갖다가 이렇게 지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말씀하시기를 자기 생전에 이렇게 버섯 축제를 하는데 송이가 안 나온 것은 올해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아마 그 이상 기온이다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버섯이 많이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러나요, 어제부터 여기에 그 귀하신 그 송이가 판매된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여기 보니까는요, 그 국내산 그 능이가 1kg에 24만원 붙어 있습니다. 지난번에 한 열흘 전인가는요, 처음 나왔을 때는 18만원에서 한 20만원 갔었는데, 이렇게 좀 더 귀해서 안 나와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좀 이렇게 24만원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것이 1kg에 24만원이고, 그 다음 저기 약간 저기 한 것이 1kg에 23만원. 그러니까 22, 3만원에서 24만원 정도는 이제 줘야만이 그 좋은 그 능이를 갖다가 우리가 맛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어제부터 이제 송이가 판매가 되고 있는데, 요거는요 500g에 26만 원입니다. 여기 그 송이는 언제부터 이렇게 판매를 한 건가요?
이제 어제 이제부터 이제
어제부터 이렇게 판매를 했다고 하네요. 요거는 저 500g에 26만 원. 요거는 몇 g인가요?
350g에 20.
350g에 20만 원입니다. 아주 그 먹을만 하고요. 요거는요
그것도 같은 무게입니다. 350.
350g에 20만 원이에요. 아주 뭐 상당히 지금 고가에 지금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요거는 아마 여기 이 근방에서 나오나요?
아직은 안 나오고 조금씩 이제 짧은 이제 보이는데 아직은 안 나오죠.
여기 보니까는 저 그 산지에는 조그맣게 이렇게 싸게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는 저 보니까는 저 강원도 산이라고 합니다. 능이도 강원도 산이고요. 그럼 여기는 저 언제부터 좀 나올 것 같아요?
정확히는 이제 단정 지을 수는 없죠. 이제 날씨 환경에 따라 다 있기 때문에.
그럼 아마 그래도 올해 한 10월 중순경에는 여기서도 그 송이하고 능이를 갖다가 맛볼 수가 있는 거지요. 여기 있는.
일단 저희도 그렇게 이제 보고는 있죠.
예. 지금 여기서도 말씀하시기를 이 산지에서도 10월 15일 넘어야만이 능이하고 송이를 갖다가 채취를 할 수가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해 주십니다. 지금 뭐 텔레비에서 보면 저 1등급은 1kg에 한 뭐 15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은 뭐 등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에품이고요. 좌우지간 이 청천 이 근방에 화양계곡, 그리고 속리산 그 국립공원 주변 그쪽에서 백두대간 그 주변에서 좀 송이가 많이 나와야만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데, 제가 지금 생각하기는 더 이상 뭐 더 떨어진다는 그런 느낌은 좀 못 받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요, 이렇게 버섯 산지인 여기에서도 지금 나오지 않고 지금 강원도 일부 지방에서 나온 것만 가지고서 전국적으로 다 지금 이렇게 퍼져 가지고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비가 더 많이 오고 좀 바람이 많이 불고 해서 좀 여러 가지가 좀 뭐 뒤집혀야만이 좀 앞으로 좀 송이나 능이를 좀 더 좋은 능이를 맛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의 영상은요, 그래도 버섯 산지인 우리 그 청천 면소재지에 한 12군데 이상 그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제부터 처음 그 송이를 갖다가 판매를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